네, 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뒤에 아무것도 배경이 없잖아요. 하지만 오늘 볼 차량 쉽지 않아요. 진짜로 오늘 영상 길 것 같기는 하지만 보시면 충분히 도움될 겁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정말 세 가지의 이제 5 시리즈 차량을 준비를 해봤어요. 물론 뭐 전시가 되어 있는 위치는 조금 다르지만 색상을 볼 수가 있죠. 전동 i5와 520i 차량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옥사이드 520 차량. 와, 이거 달라요. 이거 일반 차량 아니에요. 이거 블랙 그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이거 뭘까요? 프로 에디션. 이번에 11월, 12월 달에만 한정판으로 팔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거 달려있는 거 이거 순정입니다. 그래서 아이코닉 글로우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일체감 있지 않아요? 옥사이드 그레이라는 외관 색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블랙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투톤을 잘 이루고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5 시리즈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블랙 섀도우 라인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조금 거뭇거뭇하지만 이렇게 전방을 비춰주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뒤쪽을 한번 또 찍어볼까요? 똑같은 스페셜 에디션 차량. 야, 방배전시장 이거 전시차 이거 넣고 있는 거 너무 좋아요. 많이 팔아야죠. 5 시리즈 뭐 달에 한 대여섯 대씩은 출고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한 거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건 똑같으나 소피스토그레이. 제 유튜브 <laughs> 영상 보시면 소피스토그레이 색상만 엄청 팔았어요. 그만큼 소피스토그레이 색상 20대 남성분들부터 시작해서 40대 여성분들, 50대 여성분들도 다 좋아해 주세요. 전반적으로 한 번만 찍어주세요. 진짜 엄청 이쁘지 않아요? 이게 중후한 멋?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확실히 외관에서의 오는 이런 따뜻함과 이 세련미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설명 안 드리면 진짜 섭섭해요. 레드 캘리퍼. 이거 방금 전에 보고 왔던 옥사이드 차량 있죠? 그 차량도 레드 캘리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레드 캘리퍼는 BMW에서 뭐다? 프로를 지칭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전반적으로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조금 조금의 포인트들에서 왜 이런 에디션 모델을 사야 되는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다음 이거 뭘까요? 아, 이거 에디션 모델 아니에요. 에디션 모델 아니라서 이렇게 모델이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은 i5 차량이라고 해서 전동화 5 시리즈라고 봐주시면 돼요. 5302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순수 전기차. 그래서 전기로만 주행 가는 거리가 450km 이상은 충분하게 나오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가장 많이 팔리는 색상 알파인 화이트. 솔직히 어쩔 수 없잖아요. 화이트 색상, 블랙 색상 가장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만큼 이질감이 절대 들지가 않는 차량이고, 지금 이 차량 25년식도 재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 전기차는 BMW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건 관계자분들 죄송합니다. 전기차 할인 낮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빨리 선점해야죠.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던 이 후면부 한번 보러 가시죠. 전동화 모델, 이거 xDrive 아니고 eDrive라고 해서 eDrive는 BMW에서 후륜을 뜻합니다. 영어 철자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쭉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 이런 데서 차량 전폭을 더 넓어 보이게 하죠. 5 시리즈의 차량 전폭은 몇 센치다? 1m 90cm. 그러면 약 2m에 달합니다. 제가 엎어져도 살짝 모자르겠죠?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일반적인 5 시리즈 모델보다 여기 가운데에 있는 턱이 이만큼은 높아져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 있잖아요. 이거 이 정도만 되어 있으면 골프백 실으시고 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500리터에 달하는 트렁크 용량, 그리고 전동 트렁크 좋잖아요. 충분하잖아. 이렇게 해서 5 시리즈 차량 전반적으로 외관을 한번 세 가지 모델로, 차량 색상도 보셨죠. 그 다음에 뭐 블랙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혹은 안 되어 있는 모델들을 보셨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실내 색상, 5 시리즈 기본형 모델들은 블랙, 브라운, 그 다음에 화이트, 뭐 베이지나 뭐 아이보리 정도로 저희가 보통 표현을 하죠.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i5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내가 블랙이에요. 베간자 블랙이 탑재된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실내가 블랙이다 보니까 통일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스티어링 휠부터 시작해서 여기 쓰이는 대시보드 느낌들 뭐 다 블랙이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이 드는 느낌은 전혀 안 달고, 뭐 전반적으로 여기에 탑재가 되어 있는 건 다 동일해요. 뭐 일체형 디스플레이부터 시작해서 toggle식 기어 노브, 그 다음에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이런 iDrive 컨트롤러까지 전반적으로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봐주시면은 인터랙션 바, 이거 빠지면 안 되죠.
이번 연도서부터는 인터랙션 바가 거의 다 탑재가 된 모델들로만 나왔기 때문에 정말 상품성은 말할 거 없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짝 다른 게 이렇게 좀 스티치 같은 이런 띠가 조금 들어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팔고 있는 i5 모델만의 특별한 거, 이거 25년식 모델 좀 한정판으로 들어가요. 바워스 앤 윌킨스. 하만카돈? 아 저리 가요. 하이파이? 아 저리 가. 나 바워스 앤 윌킨스 BMW에서 가장 좋아. 이런 거 사셔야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 소피스토 그레이 외관 색상 전시차는 브라운 색상. 이거는 살짝 시크한 느낌을 살짝 덜어냈어요. 좀 따뜻해요. 그래서 봐주시면은 살짝 짙은 브라운 색상이라서 카메라에 보이는 색상보다는 조금 더 갈색깔 느낌이 나타나 있고, 가장 많은 분들이 대기를 해주시는 색상인 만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5 시리즈 520i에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그리고 530i 스페셜 에디션 차량은 바워스 앤 윌킨슨 시스템이 탑재가 됩니다. 이 뒷자리 거주 공간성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M 시트 벨트까지도 잘 봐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520i 스페셜 에디션 차량 두 대, 소피스토와 옥사이드 그레이 색상이 있었죠. 그 다음에 i5 순수 전동화 모델이었죠. 그거는 화이트 색상이었습니다. 지금 BMW 5 시리즈 차량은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색상도 더 있죠. 카본 블랙, 사파이어 블랙부터 시작해서 정말 색상이 많아요. 방배전시장에 오시면 세 가지의 컬러의 5 시리즈를 보실 수 있다? 이거 안 올 이유가 없죠. 한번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제가 차량 상담 정말 완벽하게 잘 할 수 있습니다. 금융상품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일반 고객님들 무이자 할부 많이 알아보시죠? 무이자 할부도 좋아요. 하지만 사업자분들 어떤 걸로 구매하시죠? 리스로 구매를 하잖아요. 보통 리스 아니면 렌트. 하지만 리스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월납지원금까지 나오는 BMW 파이낸셜의 5 시리즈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